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이 진짜 저희 2달 정도 했거든요. 7월 6일부터 첫 공이었나요? 6일부터 해서 지금 9월 1일까지 해가지고 2달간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됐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예, 저희 이렇게 공연 이렇게 멋있게 잘 해주시는 저 뒤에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창작진들하고 그다음 저 뒤에 조명 오퍼, 뭐 음향 오퍼, 우리 매니저님들 다 너무나 예, 감사드리고 우리 작곡가 예, 다 창작진 예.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2달 정도 하고 이렇게 막공 오게 됐는데요. 우선 너무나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배우들 한 분씩 이제 수상 소감, <clears throat> 소감을 영감을 할 수 없잖아요. 아, 죄송해요. <clears throat> 예, 소감을 한 번씩 들어. 저쪽 분께서는 머리를 이렇게 예, 죄송합니다. 한 분씩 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에서부터 쭉 한번 어때요?
네. 너무 좋은 배우분들 그리고 좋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너무 사랑하는 관객분들하고 함께 보낸 두 달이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관객분들 가장 많이 감사드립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운다, 운다.
예. 아, 이 순간을 눈에 담아두고 싶네요. 영원히 담아두고 싶고, 구내과 병원을 하면서 하지 마요. 오, 하지 마. 구내과 병원을 하면서 너무나 너무나 꿈만 같은 일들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 2달 연습까지 4달 동안 매일매일 꿈꾸듯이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저 또한 매일매일 공연하면서 치료받고 위로받고 그런 시간들로 가득 찼던 공연이었습니다. 그런 순간들을 함께 해주셔서 그 순간들의 목격자가 되신 거고 너무나 그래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참 뭐 <laughs> 안 울어야지. <laughs> 제가
사랑합니다.
그게 아니라 <laughs> 네, 저는 제가 참 이렇게 무대를 사랑하는 이유가 이렇게 진심이 통한다는 거에 대한 믿음이 아직도 있어서 거의 한 17, 18년째 무대에 서고 있는데 제가 그 오랜 시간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좋은 팀을 몇 번이나 만났을까 손에 꼽을 정도로 <laughs> 어떡해. 너무 사랑하고 좋은 팀이었어요. 그리고 그거를 오롯이 관객분들도 느껴주시고 같이 함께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늘 막공이라고 처음 보시는 분들한테 최대한 피해가지 않는 선에서 저희가 조금 이벤트적인 것들도 많이 준비를 했는데 그것들도 처음 보시는 분들 그리고 여러 번 보신 분들한테 다 선물처럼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좋은 배우님의 개인적인 애드립은 저희 전체 의견과 전혀 상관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얘 여기서 울어요, 계속. 너 도대체 뭐니?
정말 정말 니 스스로 실컷 울어? <laughs> 우리 하진이도 너무 고생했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꼭 구내과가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고 그때 여러분이 원하는 OST도 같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번 여기 우리 마가롱사 누나 말대로 이렇게 좋은 사람들 언제 만나보나 했는데 이번에 진짜 제대로 만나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들 너무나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이렇게 공연을 하니까 그 에너지가 관객분들한테도 전해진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마 또 올라갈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모자란 저를 이렇게 이끌어주신 스태프분들과 선배님들 덕에 무사히 일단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부족하지 않아. 부족하지 않았어.
사랑해.
아무튼 정말 많이 배우고 가고 정말 좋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고 가게 됩니다.
살만한 세상이다.
감사했습니다.
야, 너 울다가 웃으면 똥구멍에 탈난대.
여러분,
조심해.
저희 배우들 너무 사랑스럽죠?
죄송합니다.
저희가 연습 중간부터 저희가 먼저 사랑해야 이 사랑을 관객들한테 전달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거 하나 믿고 저희 끝까지 모두를 다 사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 여러분들한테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도 할머니가 키워주셨는데 저희 외할머니한테 받았던 많은 사랑을 괜찮아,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내니까 하고 싶은 거야.
네.
울다가.
할머니한테 받았던 사랑을 여러분들한테 마음껏 나눠주고 우리 이렇게 기준이도 사랑하고 할아버지도 사랑하고 모두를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무대 위에 8명 있어요. 아, 본인이 직접 알리셨어요.
아, 그래요?
네. 예.
아니에요, 뭘 네가 왜?
제가 연습 중간에 베이비가 생겨서 네, 내일이면 이제 10주가 돼요.
아, 맞아, 맞아.
감사해요. 감사해요. 잘 키우겠습니다.
아, 8명 있어요.
자, 이제 할아버지.
아, 예. 아무튼 오늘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예, 구내과병원 많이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랑 잘 맞지 않는 캐릭터였지만 왜 웃죠? 거짓말하고 있네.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이제 선배님들, 동료분들, 친구분들, 후배님들이랑 같이 했고 공연을 하는데 세수하고 와. 예, 저는 울지 않습니다. 남자는 태어나서 3번 울거든요. 태어날 때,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 그리고 여자친구한테 차였을 때. 예, 아무튼 저도 공연을 하면서 <laughs> 이렇게 좋은 분들하고 또 기존에 알았던 배우분들도 많고 새로 만난 배우분들도 많고 스태프진들도 많은데 앞으로 공연을 계속하면서 이런 팀들을 만날 수 있을까? 이런 팀들만 만나야지. 그러니까 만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이런 팀들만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작은 소망이 좀 생겼습니다. 예, 여러분들 저희 구내과병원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